여기는 어딘지를 왜냐 가르쳐 줄 수가 없는 게, 여기는 내만의 아지트야. 그걸 좀 이해 좀 해줘. 내일하고 모레는 존나 멋진 데 갈게. 진짜 바다가 바로 팡 보이는데, 오늘 거기를 갔다가 들렸다고 왔거든. 거기는, 안 되겠더라고. 요 분위기 좋지, 알겠어. 분위기도 좋고, 시원하게 걸레. 아유, 막. 있으나 그때 장어 안 하고 밥 비벼 먹은데 어디야? 언제 말하지, 바람아? 올해 총가. 안 하고. 아! 요, 동안마을. 동안마을이라고 안 하고 해 옥수 유명한 데가 있어. 진짜 맛있다. 그거 한번 가서 점심 먹고 한번 더 찍을까, 바람아. 동안마을. 맞아, 동안마을. 내가 한번 더 갈게, 바람아. 내가 참 좋아하는 거. 맞다, 맞다, SK. 내가 참 좋아하는 밥 비벼 먹는 것 중에서 한 밥이거든, 그게. 정말 맛있다, 그거. 1호야, 그래도 이래 나와갖고 먹방하고 이렇게 뭐 소통하는 것도 좀 괜찮지, 우리 건빵님들. 그래, 그래. 이래 앉아가. 좋지, 이래, SK 좋지, 이런 거. 아니, 이거 요리할 때 쓸라고. 요리할 때 쓸라고. 이거 이제 무시나 그런 거 할 때, 쓸라고. 맞아. 내가 뼈, 이거, 이제 먹방 이거 찍을 때, 그런 거 하려고. 칼도 일순이 형처럼 생긴데, 맞지, 좋게야. 이거 참 좋더라고. 내 손에 맞는 칼이 없어갖고. 이제 술 방송은, 많이 안 하려고. 형님들도 별로 안 좋아하고. 다 먹었어. 다 먹었어. 먹방 할 때 들어와. 내일도 그렇고, 모레도 그렇고, 이제 계속 먹방도 하고, 좀 바쁘게 움직이고 방송할 거니까. 그동안 방송 못 했던 것도 몰아서 해야지. 밥 먹는데 빨리 들어와야 돼. 준비하는데 2시간인데 먹는 데는 5분, 3분밖에 안 걸린다. 야, 오늘 비 온다더만. 나 날씨 또 갑자기 안 좋아지네. 요거 형님 딱, 차 형님 캠핑 딱, 이 형님 이래 나와. 밖에서 이래, 요 형님 잠자리도 편안하고, 막 희한합니다, 형님. 여기, 예, 희한합니다. 와, 나는 이 너무 뿌듯하다, 지금. 응? 너무 뿌듯해. 얼마였노? 이거 총 한 1,400 들었습니다. 근데 지금 이거 해서 그렇지, 이제 이거 치우고, 지금 이불하고 다 있거든. 그거를 피고 하면은, 여기 이제 모기장 치고, 여기다 모기장 치고, 텐트 치면은, 아, 근데 너무 멋있어.
솔직히 냉장고하고 전자레인지가 있는 것 자체가 이제 일단은 엄청 편하고, 아이스박스 뭐 이런 거 안 들고 다녀도 되고, 일단 뒤에 테레비가 되고, 우리 포에버님께서 주신 거를 연기를 시켜갖고 노래방 기계를 설치할 거야. 다음에는 설치해갖고 노래도 듣고 노래도 하면서 낭만 있게 이제 겨울에 눈 내리고 이런 데를 찾아갈 거야 내가. 여기 2명, 3명까지 잘 수 있지. 앞에 저 소파가 뒤까지 90도로 다 넘어가거든. 그렇게 돼 있어. 돼 있고, 근데 그냥 한 3명 자면 넉넉하게 자. 겨울 되면 이 트렁크 문을 닫잖아. 트렁크 문을 닫으면은 이제 여기로 보면서 테레비를 보면서 자는 거지. 테레비 보면서 자고, 뭐 영화 한 편 보면서 자고. 멋지지 않나? 와, 나는 내 차 볼 때마다 너무 좋다. 뭐, 요 겨울에 뭐 내가 낚시를 잘하니까 또 호래기 낚시 뭐 그런 거 있잖아. 그런 것도 좀 하고, 뭐, 근데 솔직히 뭐 힐링 방송은 될 것 같아. 잘하는 게 아니라 좋아하는 거지. 맞지, 맞지. 잊지 마, 왜 맞지. 그것도 맞지. 내가 어릴 때부터 참 이 꿈이었는데, 참, 너희들, 어찌 보면 너희들이나 우리 형들 때문에 이런 차도 타고 참 좋다. 예. 이 잠도 너무 편해. 이 바로 전기도, 전기가 이게 시동 안 켜도 5일 가거든. 이 보면은 멋있다. 이게 제일 좋은 거라더라고. 예, 전기. 딱 냉장고, 어? 이게 또 냉장고 또 멋있잖아. 딱 냉장고. 냉장고 딱 이래가, 어? 또 갈증 났나? 갈증 나면 이거 하나 딱 꺼내면 돼. 씨. 딱, 냉장고. 이래 딱 전자레인지. 아이고, 형님들, 이제 날이 다 저문다. 내일은 또 바닷가를 가고, 오늘은 또 산으로 왔으니까, 일단은 형님들, 오늘은 점심방송 여기까지 하고, 저녁방송 때 뵙겠습니다. 예.
내가 박군의 두두지. 내가 박군의 두두지.